네, 안녕하세요. 엉클 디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빠통비치의 호텔, <laughs> 호스텔 예약했다가 좀 대돈 당하고 어렵게 호스텔 하나 예약을 했어요. 예, 지금 푸켓타운으로 다시 이동을 했고요. 아, 어제 예약한 호스텔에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여행을 그래도 많이 다녀봤거든요. 근데 진짜 그런 호스텔은 처음이에요, 처음. 그냥 어느 정도 사진을 이쁘게 꾸며가지고 적당히 사기를 치기는 치는데, 아, 어제는 진짜 너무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한참 걸어가지고 지금 목적지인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와, 분위기 장난 아닌데? 와, 구글 리뷰 읽고 왔는데 숙소 장난 아니네요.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에 샤워기가 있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아 거기 몇 박 더 있기로 했는데 아, 사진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어, 지낼 수가 없더라고요. 지낼 수가. 하룻밤 자보니까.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어, 예약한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캡슐 호텔이고요. 오케이. 음. 와, 너무 때려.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뭐 드라이기도 있고. 어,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샴푸랑 바디워시랑 다 있고. 신발을 벗어야 되구나, 안에서. 오. 아, 시설이 생각보다 엄청 잘 돼 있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문을 저절로 안 잠기나? 어. 티비도 있고, 리모컨, 넷플릭스도 있어. 음, 틀어볼까? 오, 나온다. 어, 이어폰, 중요한 거 보관할 수 있는 음, 사물함도 갖춰져 있습니다. 우와, 넷플릭스다.
최첨단으로 되어 있는 캡슐 호텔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 에어컨 기능이 또 있어요. 지금 낮이라 푸켓이 엄청 덥거든요. 지금 지금 밖에 낮에 나가면 익어버릴 것 같아서 좀 여기서 쉬다가 해가 지면은 그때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숙소에서 좀 쉬다가 지금 이제 밖에 나왔고요. 어, 저기 숙소에서 쉬면서 잠깐 주변에 맛집 같은 걸 검색을 해봤거든요. 아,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 주변에 그 한국인들이 추천하는 맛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옆이어가지고 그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바로 제 숙소가 저긴데 어, 바로 길 건너가지고 미톤포라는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식당 안에 들어왔는데 에어컨 같은 건 없고요. 어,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한국인 입맛에 아주 맞는 음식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볶음밥도 있고, 아, 좀 면 요리가 땡겨가지고 계속 볶음밥만 먹었더니, 아, 이거 주문했습니다. What is difference seven there?
No egg, with egg.
I want egg with egg. 아. 리뷰를 읽어보니까 한국 짜장면 맛하고 좀 비슷하다 그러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이 식당 이름하고 같네. Mee Ton Poe. 그냥 fried noodle with pork라고 적혀 있는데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는데, 아, 제가 리뷰를 읽어보니까 점심시간에 오면은 좀 대기 시간이 좀 있나 봐요. 로컬 맛집이라 한 십 분 정도 대기를 하시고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아, 뭐를 갑자기 주시길래 뭔가 했는데, 양파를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주셨는데 이거는 공짜가 아니라고 하나 먹을 때마다 십이 바트 내라 그러네요. 오백 원 정도 하겠네요, 하나에. How, how can I eat?
Uh, eating with fried noodle with egg.
아, just put it on.
Yeah, and this one.
아, 아 이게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면 요리 나오면은 거기에다가 넣어가지고 같이 먹는 거라고 하네요, 이게. 아, 지금 음식 나왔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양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은데. 네, 알려준 대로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음, 좀 짜장면 같네, 색깔이. 오, 냄새 엄청 좋아. 냄새가 약간, 아, 이거 짜장면 냄새 난다. <laughs> 신기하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삼선 짜장면? 그 냄새가 나거든요. 아, 이 맛이구나.
거의 짜장면하고 구십팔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차이가 나네요. 엄청 맛있네. 그냥 웬만한 동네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집어넣어도 과자인데 그냥 기름에 튀긴 거라 그 수분을 싹 빨아들이면서, 음, 저 같은 경우 이거 혹시 오시면은 이거 넣어서 먹는 거 추천드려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데요. 약간 누룽지 비스무리하게 나, 어, 식감이 나고, 하나 아쉬운 게 단무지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단무지. 단무지만 있었으면 진짜 이거 완벽했는데. 이건 따로 주문한 새우튀김인데 이게 백이십 바트거든요. 일곱 개 나왔네요. 일곱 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아우. 새우튀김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그 동네에서 시켜 먹는 새우튀김하고 맛이 같습니다. 소스도 똑같고. 아, 지금 밥 먹고 나왔고요. 지금 이백삼십칠 바트 지불했습니다. 콜라 하나랑 면 요리하고 새우튀김하고. 새우튀김이 제일 비쌌거든요. 백이십 바트. 다 해가지고 뭐 만 원도 안 되는 금액 냈으니까, 아, 그냥 배 터질 것 같네요. 근데 아, 짜장면 같은 경우는 제가 먹어보니까 웬만한 어, 동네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데요. 어, 괜찮은 식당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푸켓에 오셨는데 한식이 땡긴다 그러면 저쪽에 가가지고 한번 맛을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숙소 근처에 있는 푸켓 올드타운이라는 데 지금 왔고요. 이렇게 벤치가 있어가지고 좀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에 그늘이 져 있어가지고 어, 여기에서 좀 자리 잡고 좀 앉아 있습니다. 동남아에서 많이 보는 코코넛 껍질로 만든 그릇 같은데, 야, 백 바트에 팔고 있네요. 한 개에. 이거 다 그렸을 거 아니야 이거. 기념으로 하나씩 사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건 가볍고 그러니까. 다 핸드메이드구나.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이렇게 건물들이 보이는데, 베트남 하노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보면은 이, 이런 식으로 건물이 돼 있거든요. 어, 좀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곰팡이도 많이 껴있고 페인트도 많이 벗겨지고. 근데 여기 푸켓은 진짜 관리를 잘 해놨네요. 페인트 칠을 진짜 자주자주 하나 봐요.
동남아 같은 경우는 너무 곰팡이가 자주 쓰니까 습도 때문에 페인트를 벗겨내고 다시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는 게 아니라 벗겨진 페인트 위에 덧칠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금방 떨어지잖아요. 그게 다 벗겨내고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이렇게 관리를 꾸준히 계속 잘 하나 봐요. 엄청 깨끗한 거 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 건물을 배경으로 기념샷을 되게 많이 찍더라고요. 아, 지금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와봤는데 꽃 배경으로 사람들이 인증샷을 많이 찍는 것 같습니다. 딱 여자들 미치는 배경이네 이게. 무조건 서야지 여자들은. 어, 어, 이분은 남잔데. 그리고, 어, 타이 오시면, 태국 오시면은 이런 옷 많이 사는데 최대한 저렴한 거 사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 아니면 못 입어요, 못 입어. 한국에서 저거 입고 다니겠어요 저거? 최대한 싼 걸로 구매하시고 여기서만 한번 입고 버린다는 생각으로 입고 다니세요. 지금 태국 주유소 앞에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 태국 기름값인데요. 가운데 있는 게 가솔린이더라고요. 휘발유 일 리터에 삼십사 점 구구니까 삼십오 바트죠. 삼십오 바트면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라는 제가 알기로 산유국으로 알고 있는데 거의 비슷하네요, 우리나라하고. 네, 공원 가다 보니까 카테일 연습하신 분도 계시네. 어, 잘하신다. 오! <laughs> 바이. 아, 쉬운 일이 없네요, 쉬운 일이. 저것도 저런 것도 다 연습을 꾸준히 해야지 되는 거니까. 그냥 처음 하자마자 쉽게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아, 지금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거지 같은 숙소에 있다가 캡슐 호텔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네, 오늘 엉클 디제이 빠통에서 푸켓으로 이동한 영상이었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